이게 참 제가 사실은 이 질문 때문에 제일 고민을 했거든요. 제가 편안하게 느끼는 공간이 어딜까? 근데 저는 이제 이 질문을 조금 바꿔서 제가 그 가장 이제 의미 있는 공간이랄까, 저한테 이렇게 좋았던 공간은 그 편안하고 연동이 될 수도 있지만, 제가 이렇게 어떤 장소 가면은 신비한 생명력, 뭐 살림의 신비 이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느끼는 곳이 있어요. 이제 그게 일정하지 않고 그게 자연일 수도 있고 하다못해 촛불 집회 장소일 수도 있고 뭐 이제 세월호 이렇게 거기 그 천막일 수도 있고, 그런데 그때마다 이제 저한테 그 자리가 편안한 느낌도 주고 때로는 이제 제가 아, 내가 있을 곳에 왔구나 하는 느낌도 주고, 그래서 삶의 신비를 느끼게 하는 장소, 이런 것이 저한테 편안한 장소도 되고 굉장히 이제 저한테 알맞은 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 목사 안수 받은 날이에요, 사실은. 그 날이 뭐 제가 안수를 받아서 축하를 받는다 이런 느낌보다는 제가 이제 그 신학교 들어갈 때 목사가 되려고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신학교 입학하고 보니까 여자는 목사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유가 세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이제 하나님은 아버지고 아버지는 남자니까 여자는 안 된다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예수 주변 제자들이 다 남자였다. 캐톨릭은 아직도 요 이론 가지고 이제 여성 안수 안 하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그 사도 바울이 이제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랬으니까 등등. 이 이제 세 가지 이론 때문에 우리 이제 헌법에도 그렇게 되어 있고 이제 이래서 이제 그 여성이 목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신학교 들어가서 그러니까 목사 되려고 왔는데 학교에 남아 있어야 되느냐 이러다가 저희 이제 여자 교수 한 명 계신 거 이우정 선생님이라고 저희 이제 은사신데 그분이 계신 걸 보면서 그런 목사 못 되면 교수라도 하지 이제 이러고 남았다가 이제 제가 이제 그 교수님으로부터 저희 기장여신도회가, 제가 이제 한국기독교 장로회 목사인데 여신도회가 우리 교단하고 이제 그 여성 안수 때문에 싸운다더라 하는 얘기를 듣고 거기서 오라고도 하지 않는데 제가 학생 때부터 거기를 찾아가서 이 운동이 어떻게 되고 있나 이런 것들을 제가 지켜본 거죠. 그러다가 74년에 이제 여성 안수제가 허락이 됐어요. 그게 된 게 너무 황당한 거예요. 목사 자격 1번이 뭐였느냐면 35세 이상 된 자였어요. 그러니까 놈자자 한자로 있는데 이거를 사람이라고 고치게 된 거죠. 35세 이상 된 사람.
그러니까 사람에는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다 이렇게 해갖고 여성 안수가 통과가 된 거예요. 물론 그 안에 저희 이제 선배님들이 엄청 싸운 역사가 있지만 핵심적인 계기는 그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저희가 참 축하는 하지만 그러면 그전에는 여자는 뭐냐 이렇게 됐던 그것도 있고, 그랬는데 이제 여성 안수는 됐지만 제가 여자기 때문에 저를 비롯해서 저희 선배들이 시험을 주먹꽃이 다 붙고 이래도 여자기 때문에 교회에서 청빙을 안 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사가 못 되는 거죠. 그러고 있다가 저는 이제 그동안 이제 여성운동을 쭉 해왔고, 그러니까 더 안 되는 거고, 저희 남편하고 저기 이제 그 창신동에서 빈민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외국인 이제 노동자 상담소를 만들면서 이제 저희 남편이 소장으로 이제 그 일을 겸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남편 보고 당신 소장만 해라. 이 교회 목회는 내가 할란다 그러고 저희 남편을 내쫓아서 <laughs> 제가 이제 목사 안수를 받게 된 이런 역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목사 안수를 받았기 때문에 그날이 저한테 목사가 됐다 하는 것보다도 이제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게 이렇게 이제 이제까지 싸운 역사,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하여튼 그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날이죠. 저는 뭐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보다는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계신 두 분이 계신데, 하나는 제가 이제 여성운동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한, 아까 제가 이제 신학교 들어왔을 때 계시던 교수님, 그 이제 그 이우정 이제 교수님이 이제 교수님 하시다가 이제 교회운동, 여성운동 쭉 하셨고, 에큐메니칼 운동 이제 쪽에서도 지대한 공헌을 하신 분이고, 국회의원도 하셨고, 여성 정치 이런 걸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여성운동의 길을 걷게 된 게 그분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걷게 됐고, 또 한 분은 이제 저희 역시 스승이신 문동환 박사님이신데, 이제 이분이 해방신학을 하고 오셔서 저희한테 해방신학을 가르쳐 주시고, 후에는 이제 제가 신학교 다닐 때는 민중신학이 없었어요. 해방신학을 제가 배운 거고, 그래서 해방신학의 영향, 그 다음에 후에는 이제 민중신학 영향 이렇게 받아서 제가 소위 민중의 길을 걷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이 두 분이 이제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보다는 저에게 영향을 주신 그런 분이고, 오늘날 제가 있게끔 이때까지 살아오게 한 그런 버팀목이 되신 분들이다. 저는 이제 사람이라는 거는 함께 있는 공감력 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자칫하면 교과서 같은 얘기가 되는데, 제가 언제나 사랑 얘기 전에 이제 하는 게 사람을 대할 때 상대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이다 하는 이런 걸 가지고 대하면 그 이제 사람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지 않겠냐. 상대도 나처럼 존엄한 사람이라는 이런 거가 이제 저는 사랑의 기본이라고 보고, 이렇게 존엄한 사람이라고 대할 때 거기서 이제 공감과 연민과, 이제 연민이라는 게 동정 이런 얘기가 아니라 좀 힘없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내 수독처럼 느껴지는 그런 이제 것이 생기지 않을까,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어떤 베푸는 사랑이라는 것보다는 교과서적인 사랑을 많이 얘기할 때도 있는데, 사람 하나하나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 거. 그래서 제가 차별금지법 반대에 이제 앞장서고 있는데, <laughs> 예, 그런 것들이 다 사랑의 한 행동이죠. 내 안에 있는 신의 모습을 좀 발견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내가 내 안에 나에 대한 존엄성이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뭐가 이제 좀 샘솟지 않겠는가, 생명력 같은 게. 그래서 하여튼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내 안에 내 그 생명력을 찾아서 또는 신의 모습을 찾아서 내가 살았으면 좋겠다.